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유, 또 오랜만에 또 이렇게 또 세얼간이들 또 저번에 또 혼자서 또 try 해가지고 또 실패해가지고 오늘 또 try 하려고 또 이렇게 모였습니다.
예.
저도 지금 저번 방송 이후로 해가지고 3억 초반 썼는데 지금 전투력 이 모양입니다.
아유.
돈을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어요. 예, 빠른 시일 내로 20만 빨리 돌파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뽑기 좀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한번 천장까지 가려면은 오늘 한 4,500만원 필요한데요. 4번 실패했고 지금 3번 남았는데 3번 하려면은 천장 따지면 4,500만원 정확히.
그쵸.
오늘 일단 한 번만 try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게 어디예요?
예, 뭐 스티커만 나와도 야, 그거 좀 승차감 좋겠다.
왜냐 워낙 진짜 보릿고개에서 살았기 때문에 저희가 힘든 걸 알아. 남아 계신 분들은 진짜 단단하신 분들이야.
아, 좋습니다.
영호!
나이스!
예.
아, 월간이라고 해갖고 다 나오는 거 그거 다이아 솔직히 하는 거
나이스 영호.
영호!
빼면은 뭐 없어.
어차피 저희가 또 재계약 됐기 때문에 언젠간 나올 때까지 뽑을 거기 때문에 우리 카비 형님이 또 이렇게,
그렇죠.
기운이 좋거든요, 카비 형이 오늘.
예, 요즘에도 카비 형이 또 기운이 좋기 때문에 카비 타임.
제가 봤을 때 10만 다이아 안에 나올 것 같아요, 저는.
오, 가나요? 이 번개를 치면은? 아.
아니야. 이걸 얼마나 한대.
만만히 거지들 끼고 막 나가 이 새끼야. 누구 보고 거지래. 카비 형이 거지야? 아무리 구렛나루 허옇고 씨발 면도 안 했다고 해도 씨발 이 형은 면도기 없어가지고 면도 안 하냐. 돼지도 아니고. 카비 형 우리 집 오면 항상 머리를 감아요.
아, 무슨 머리를 감아.
그러니까, 항상 들어오면
이 집에 똥 싸고 난 다음부터 내가 기가 빨려가지고 뭐 아이템 득템을 못해.
아니 개새끼도 아니고 우리 집에 오면 매일 아!
오, 잠깐만!
자연산 카비 형!
야! 역시!
카비 형!
그렇게!
아, 카비 형!
내가 나올 거라고 얘기했잖아!
야, 카비 형 진짜 자연산이면 500 넘는 거예요. 계속 똥 싸세요. 괜찮습니다.
예.
예.
<laughs> 사장님 하나만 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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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이거 몰라요, 진짜.
야, 씨.
영어!
어?
자! 바로!
바로! 설마.
됐다!
바로!
붙었다!
야!
붙었어!
야! 잠깐만!
아.
번개! 번개!
아니야!
저리! 아이씨!
아!
오늘 카비 형 잘 불렀다. 한 번씩 짜증나도 부르는 이유가 저렇게 뭐야?
어이, 나도 지금 잘하고 있잖아!
야, 또 갔어! 왜 이래?
뭐야, 진우 뭐야?
야, 이건 됐다, 이거는!
아씨!
아!
시작하자마자 영웅 두 개?
야, 뭐야?
아, 진우 역시!
돼요!
미쳤다!
옆에 어? 또 불어났어요?
갑니다. 깔끔하게 나와주면 좋. 아씨,
좋아, 좋아.
아, 좋다.
깜짝이야, 아씨.
아니, 자리만 가운데 센터 자리 줬는데.
아이돌도 센터가 제일 비주얼이, 네가 지금 셋 중에 비주얼 제일 좋잖아.
그럼!
봐봐. 왜 왼쪽 봐라.
이거 만약에 잘 됐어.
이거 비주얼이냐 이게.
씨, 깜짝이야.
봐봐 왼쪽 세숫대 아니야.
그건 맞지.
얘가
맞네.
그건 맞지.
한번 빨아줘야 돼. 중요한 건 진우가 면상에 2,500 들어간 겁니다.
2500
그렇죠.
아, 무과금.
아니야.
저는 피부과 그래도 한 3개월 다닌 거고, 저는 희귀 무과금 2,500이야. 이건 누가 봐도 봐봐 면상 니세마라야.
아이!
10번 실패했잖아.
뭐? 그거 이제 확정이잖아.
야, 율무야 준비해라. 다음 와서도 나와라. 아, 율무 불러줘 다음에 형님.
아니, 좋지.
예.
아니, 합성해서 잘하겠지.
합성 try 되다.
아, 되네요.
돼.
Try 되고.
희귀가 있잖아. 이 새끼 뭐 대가리 지금 쥐났냐, 씨.
아, 그지? 이걸 하고 바로 확인을 누르면 한 마리 뜨면 하나만 뜨고 두 마리 뜨면 연출 끝나고 다음 거
그래.
그래.
나오고.
좋다.
이걸 한번 봐주세요. 몇 마리 나오는지.
또 나고.
어?
아, 이러면 실패. 하나. 아, 존나 재수. 와.
여기서 많이 뽑을 수 있잖아요.
그렇지.
네.
지금 원래 저거 한 번 섞으면은 두 마리씩은 원래 나와줘요. 평균이 두 마리야.
그러니까.
됐어.
일단 최소 한 마리 연출이 나오고요. 이거 끝나고 또 연출이 나오는지.
그렇지.
안 나오면
와.
자, 이번에 진짜 보여드릴게요.
또 그냥 돼 있어.
5마리 봐요. 5마리.
나와.
아씨.
130만 원 지금 땅바닥에 버렸어 지금.
카병이 논다. 카병이.
아, 형이 한번 눌러보세요.
아니 장소의 탓이 아니야. 그냥 누르면 돼. 아 아니냐고.
보세요. 한 마리, 한 마리. 똑같다니까. 봐봐! 너도 뭐 말하면 안 되겠네, 새끼야!
아.
한 번 더 눌러요 나는. 난 7번에 두 마리 뽑을게. 나는 그냥 원래 이렇게 하면 그냥 눌러버려. 어? 그냥 해버린다고. 그냥 바로 하고 스킵 딱 두 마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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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그냥 이런 거야. 난 이런 스타일이야.
자, 일단 화이팅 하면 우리 손 한번 모아 화이팅 하자.
야, 우리끼리 그러지
화이팅.
아이.
말자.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하이!
아!
아이.
아, 씨발 안 맞네, 씨발.
아니, 보통 올리지!
아니, 아 내리지. 하나, 둘, 셋.
왜?
아이, 씨발.
아, 이 새끼 눌러 버렸어!
아, 이거 너도 너야, 이 개. 동생을 씨발 진짜.
야, 너 지금 어디 어른한테 이 새끼가 나이 돌이 새끼야 그냥. 어? 이 새끼가 어?
구독자 몇 명인데, 이 개. 아,
어이!
지금 안 줬어.
아, 조용히 해, 지금!
맞네.
네 번 일단 그거 하고.
4번. 나!
여기서 진호의 이제 힘을 그래.
아씨!
진호!
아, 너무 많이 나오네! 아, 전설.
한번 기회를 주겠습니다.
야!
보여드릴게요.
그래.
예. 4번 한 번에 갑니다.
제발 RF 영혼아 보여봐.
그렇지.
우와.
원! 가자!
아!
역시! 아, 역시 진호가 나온다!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
야!
아,
그래도 나았잖아, 나았잖아.
일단 하나 어디야? 하나 어디야?
좋아요. 역시 진호가 멘징합니다.
나오면 어디야? 역시!
그럼 사실상 5마리인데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다섯 번째 try.
아이씨.
대책이 되네.
야, 이거. 네.
신호! 오늘 좋습니다. 오늘 느낌 좋습니다. RF 영혼하라 눌러보겠습니다. 3, 2, 1.
Two!
제발.
자, 눌렀어요.
눌렀어.
누르겠습니다. 뒤를 돌아서 우리는 하겠습니다. 3, 2, 1.
나! 눌렀어. 가자!
안 보이게. 아니, 저거 안 보이게.
잠깐만, 안 보이게. 이제는 줄 때가 됐습니다.
3, 2.
빨간색깔.
One! 자!
야.
A few moments later.
네? 500만 원만 빌려가지고 한번 try해서 500만 원만.
아이, 그럼.
<clears throat> 형님 죄송합니다. 아우, 계산 잘못돼가지고 1,500이네 형님. 필요한 돈이. 예 형님.
와.
예.
와.
이야, 진짜.
필수 983.
자!
에.
해병대 선임이라니까 그게 뭐야.
오.
근데 어쨌든 두 마리냐 한 마리냐의 싸움이네
그렇지.
그죠?
이게.
근데 이왕이면 두 마리가.
오! 한 마리 더 뽑으면은 또 도전돼요.
이왕이면 두 마리가.
이렇게 해서 몇 번 더 누르면 이제 천장이 나오고. 아, 까비.
오!
아, 까비. 야, 그럼 두 번 안에 성공하면 두 마리인 거지.
그래도 영어.
이렇게 하면은 자연산 또. 그래서 뭐 방송 보시는 분들이 아 이것도 뭐 별다른 없는 리니지 like 게임이구나, 돈 많이 들어간 게임이네. 그 달라요, 어떤 게임이랑. 네, 전설이 여기 또
어, 됐어, 됐어, 됐어.
네. 이제 신화도전이 됩니다.
나올 때는.
그래.
자, 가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도전. 여섯 번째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여기서 나와라!
갑니다. 나오면 두 마리.
나온 두 마리.
그냥 보겠습니다.
빨간 색깔, 제발 빨간 색깔.
빨간색 뻥!
쭈루루루루루루.
두 마리 가자!
12시에 불이 뜬! 아, 아니구나. 아씨. 와, 뜬 줄 알았어.
와, 진짜.
아.
아니야, 아니야. 아직 한 번 남았어.
와, 끝까지 가네.
아직 한 번 남았어.
와, 여섯 번 씨발.
진짜. 아, 근데 여기서 뜰 수 있잖아요.
아직 한 번 남았어. 어, 여기서 또.
괜찮아요. 아유, 넷마블 사랑합니다. 우리 또 연장 계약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남편 서포트하느라 고생한다.
좋겠네요.
그렇지.
여기에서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그럼 영웅 실패 수도 저것도 계속 붙이고 있으니까 무조건
그쵸.
사장님, 제발 돈 먹었어요.
이거 그냥 그대로 갔을 것 같은데?
족같은 거
한 번에?
한 번에 갈 것 같아.
어? 그대로.
좀 시원하게 줘라.
그래, 됐다!
떴다!
붙었어!
떴다!
Nice!
나이스!
떴다!
Nice!
나이스!
떴다!
됐어.
두 개일 수도 있어.
뚫렸어.
Nice!
두 개일 수도 있어.
설마.
자, 하나 하고, 아, 돌리면 되지.
설마.
오, 두 개!
야!
두 개!
와!
쌍전설!
와!
뚫렸어.
쌍전설!
뚫렸어.
와!
야, 쌍전설 씨.
야, 두 개 합성해서 두 개가 처음 봤어요.
씨부랄 거.
성공했으면 좋겠다, 제발.
누르겠습니다. 어차피 천장입니다, 이거는.
아,
한 마리냐 두 마리냐 그 싸움이죠. 가자. 고맙습니다.
제발.
RF 포에버 넷마블 주식 20만원 가자.
제발. 제발!
아, 아쉽네요.
와, 진짜 와 끝까지 안 주네요. 와, 끝까지 빨아가네요.
쌍천장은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쌍천장, 로버도 천장.
슈트도 천장.
야, 대단하네요. 두 개만 해서 2억 5천 들어갔네.
와, 그러네.
저게만 한 2억 5천 넘게 들어갔네.
이렇게 되면, 와!
사빅이 나왔는데,
이걸로 나왔다 또.
맨 뒤에 거 내가 하고 싶은 게 나왔는데,
사냥과 어느 정도의 전투, 그냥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냥 거의 전투용이야.
예. 저게, 그러니까 저게 1번이고, 그걸 한 다음에 사빅을 가는 게 맞긴 해요.
앙카는
그치?
예.
하이브리드.
아랫사람을 죽이고 싶으면 앙카. 그리고 메인 싸움에서 턴 넣어주고 할 거면 사빅.
그나마 인포서 버티면서 시식이 넣어주는 게 버티면서 그게 싸움할 때 도움되지 않을까. 경리 또 얘기하네. 아유, 다른 것도 뽑으라고 그냥 이거 확정 누르라고 하네.
와.
와!
좋습니다. 뭐 이렇게 하죠 뭐.
야, 그래도 신화, 쌍신화가 됐습니다.
와, 신화 됐습니다. 아, 이거 됐습니다. 고생했습니다, 형님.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다, 고생했다.
자, 아, 전투력.
야, 저거 너무.
와, 4,600 올라가?
와!
와,
18만 5천 됐습니다.
와.
야, 676.
와.
와, 이거 한번 써보고 싶었어 나는. 와, 와, 스킬 보소.
와!
와, 와, 존나 멋있다. 와, 와, 존나 멋있다.
와!
내가 쓰는 거 다르네.
진짜 멋있다.
와, 존나 멋있다 이거.
존나 멋있다, 이거.
와, 스턴이 5초야?
와, 5초 스턴. 예.
장비만 좀 바꾸면 이제 한 20만 근처는 가보겠지. 오늘 마지막으로 어쨌든 신화 나왔다는 것도 소식 전하면서 나인분들 고생했습니다.
예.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후원주도 감사하고 독거준 형님 감사하고요.
아유.
아,
다다음 주에 꼭 갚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그죠.
고생했습니다. 우리
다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토마스 있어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